이제 가나안 정복의 준비를 마치고 하나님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이미 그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제 정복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루에 한 번씩 6일간을 둘러싸 성을 돌라 하십니다. 일곱 제사장 언약궤 앞에서 양의 뿔 나팔 7을 가지고 불면서 일곱째 날에 7번을 돌고 나팔을 그때는 길게 불라 하십니다. 이 긴 나팔 소리에 온 백성이 큰 소리로 외치라. 그러면 성이 편편하게 무너질 것이요. 그리고 전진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일곱 제사장이 언약궤와 함께 나아가며 양나팔을 불렀습니다. 무장한 부대가 언약궤 앞으로 가고 뒤로는 후위부대가 나아가며 성을 돌게 됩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아무 소리도 내지 말라 말씀합니다. 이렇게 6일간 성을 반복해서 여리고성을 돌고 진영으로 와 머물게 됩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바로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명령을 순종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인 것입니다. 이제 저주받은 성 여리고성에 무너질 때가 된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이 고백 가운데 나는 언제나 승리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권능자이시면서 나의 구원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육신은 죽고 내 안에 하나님이 사는 삶을 삽니다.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떤 환경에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순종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나의 견고한 성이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도피성이 됩니다. 무슨 말씀을 하든지 어떤 환경에든지 모든 상황 가운데 나는 순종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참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나를 언제나 주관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나의 왕 예수님, 나의 생각을 온전히 잡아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를 굳게 잡아 주시옵소서. 아멘.